짱구들 안녕. 자, 예제 오 번부터 할게. 삼각함수의 합성과 최대 최소를 그려라. 뭐 그래프 그리는 거는 뭐 크게 문제 나오는 거 아니니까 중요한 건 아니야. 자, 그럼 일단 요걸 한번 보자고. 어, x, x 같지? 그래서 합성을 하는데, 자, 계수가 중요하다 했지? 계수가. 자, 루트 삼 콤마 일을 갖다가 우리가 찍어주면, 그지? 음, 나중에는 바로바로 나와야 돼. 자, 루트 삼 콤마 일. 루트 삼 콤마 일. 이렇게 쫙 그어주면 얘가 이제 r이 되는 거야, r이. 그러면 얘가 이가 되지? 일, 루트 삼. 이가 되잖아. 그럼 얘는 당연히 뭐가 되니? 육분의 파이가 되는 거고. 알겠니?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항상 논다 했어? y는 r sin x 플러스 알파 형태로 논다 했잖아. 그지? r은 뭐라고? 이라고. y는 이 sin x 플러스 육분의 파이. 그 다음에 저기 뭐가 있니? 일이 있지? 플러스 일. 요렇게 돼 있다는 거지. 그러면 자, 얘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니까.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 그래서 최대값은 삼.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알겠니? 그래프를 간단하게 한번 그려보면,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뭐 대충만 그려보자고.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일 최소값, 그 다음에 최대값. 딱 거기 가운데 지점, 그지? 가운데 지점 필요하지? 가운데 지점 이렇게 해놔놓고, 자, 영일 때 보니까 영이면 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일이니까, 아, 이가 지나가는구나. 아, 이거 그냥 지나가는구나 라는 거 정도 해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삼분의 파일 때 보면 삼을 지나가. 삼분의 파이 되면 구십 도지. 그러면 사인 구십 도 하면 일이니까 삼을 지나간다고. 아, 여기 지나가는구나. 됐니? 그 다음에 삼분의 이 파이고, 파이를 한번 보면, 파이를 보면 사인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니까 마이너스 이의 사인 육분의 파이가 되잖아. 그지? 사인 파이니까 어, 파이는 그대로, 그 다음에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가 삼, 사분면 음이니까 마이너스부터 나오고, 마이너스 사인 삼십 도 하면 뭐니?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영이 된다고. 아하, 그래서 그래프가 대략적으로 뭐 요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지.
알겠니? 그 다음에는 당연히 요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뭐 요런 식으로 갈 거다라는 거야. 알겠지? 뭐 그래프는 뭐 대충 그리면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주기는 뭐 그냥 이 파이지. 어, 주기는 그냥 이 파이다라는 거. 자, 함수의 최대 최소 값을 구하라. 아, 삼 마이너스 사. 뭐 삼 마이너스 사 특수각이 아니잖아. 그지? 그래, 그러니까 뭐 대충 해봤자. 어? 삼 마이너스 사 해봤자. 자, 쫙 끄면 얘는 오잖아. 그지? 그리고 항상 얘기했지만은 코사인 x는 자, r분의 x고 사인 x는 r분의 y 앞에서 계속 해왔던 거잖아. 맞니? 어, 그래서 y는 r 오 사인 x 플러스 알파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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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자, 사인 코사인 x는 뭐 사인 x부터 할까? 사인 x는 r분의 x, 그 다음 코사인 x는 r분의 마이너스 사, 뭐 이 정도만 적어주면 되는 거잖아. 됐니? 자, 얘가 뭐하고 뭐 사이야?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니까 최대 오, 최소 마이너스 오, 오, 마이너스 오, 이 정도. 알겠지? 이거 꼭 기억해두고. 알겠니? 코사인 x는 r분의 x, 사인 x는 r분의 y. 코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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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와, 사와, 사와. 알겠니? 그 다음에 자, 얘도 루트 삼 일을 갖다가 찍어주면, 자, 그래놓고 y는 그지? 자, r 당연히 뭐야? 이지? 사인 이분의 x니까 플러스 알파인데 루트 삼 일이니까 육분의 파인 거 이제 나와? 아, 이거 많이 하면 나와야 돼. 루트 삼 일이잖아. 당연히 r은 이일 거고 육분의 파이잖아. 일이니까 루, 루, 자, 일이잖아. 일. 그러니까 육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됐니? 어, 자, 그러면 전 x는 영하고 삼분의 파이니까 그러면 이분의 x는 영하고 육분의 파이 사이고 그 다음에 이분의 x 플러스 삼분의 파이가 아니지. 이분의 x 플러스 육분의 파이가 육분의 파이하고 삼분의 파이 사이가 되고, 사인을 취하게 되면 이분의 x 플러스 육분의 파이는 뭐니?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루트 삼 사이니까 얘 maximum, minimum. 뭐 어렵지 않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얘에서 최대값을 가질 때 어, y는 코사인 x 마이너스 쟤를 또 덧셈 정리, 그지? 어, 코코 코사인 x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영 플러스면 마이너스 사인 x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코코 사사 코사인 육십 도, 그 다음에 사인 육십 도 이렇게 바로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음, 이분의 루트 삼 사인 x 삼 사인 x 플러스 이분의 일 코사인 x. 뭐 이분의 일로 묶어도 되고 안 묶어도 상관없어. 어차피 b니까. 알겠니? 그냥 이분의 일로 묶어볼까? 루트 삼 사인 x 그 다음에 코사인 x. 자, 또 보이지? 루트 삼 일 계속 찍었잖아. 루트 삼 일 육분의 파이야. 알겠니? 어. 루트 삼 일 계속 찍었던 거잖아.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r 이, 그지? 예. 이분의 일 곱하기 r, 그 다음에 sin x 플러스 육분의 파이. 뭐 얘는 무시해도 좋네. 음, 요렇게 되네. 자, 언제 최대값을 가져? 얘가 범위 보니까 요 안에서는 이분의 파이일 때 최대값을 가질 수 있겠지. 그지? 음. 자, 그러면 이분의 파이일 때 최대값 가지니까 얘는 삼분의 파이. x는 삼분의 파이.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 알겠지? 어. 자, 예. 육십 도하고 삼십 도 더해 구십 도 되잖아. 됐니? 음. 자, 오 다시 삼 하도록 할게. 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일단은 보니까 얘들아 이하고 마이너스 이가 눈에 띄고, 그 다음에 주기를 봤을 때 여기까지 해서 아하, 자, 이런 모습이 보인다라는 거야. 한 주기가. 그럼 일단은 얘 점을 찍어보면 a, 마이너스 b지. 자, a, 마이너스 b 요 정도 할까? A, 마이너스 b 이렇게 자 하고 A, 마이너스 b. 자, 그러면은 자, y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sin x 플러스 알파로 놓을 것인데, 잘 봐라 얘들아. 요 최대값 최소값이 마이너스이니까 얘는 뭐가 되니? 이가 되는 거지. 알겠니? 얘가 이가 된다고. 그럼 얘가 이가 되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얘가 sin 이엑스를 아, 이 sin x를 x축으로 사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지? 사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돼, 얘들아. 아하, 그럼 얘가 사분의 파이라는 소리야. 그럼 얘가 이면 얘도 루트 이, 얘도 루트 이야. 왜? B가 일 대 루트 이 대 일이잖아. 사십오 도니까. 자, 됐니? 그래서 A가 루트 이고 B도 루트 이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B니까, 길이니까 루트 이가 되어서 A, B의 값은 이 루트 이가 되는 거야. 알겠지? 뭐 특별히 그렇게 많이 어려운 건 아니야. 어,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